두 아들들이 비슷한 시기에 결혼하니 좋구나. 둘이 합동 결혼식이라도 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 무슨 소리예요. 우리 집안 친척들한테 아직 둘째 결혼한 거 얘기 안 했으니 가만히 있어요. 그게 좀 걸려. 아무리 반대하는 결혼이어도 식은 올리게 해줬어야 하는데. 아닙니다, 아버님. 저희는 혼인신고하고 같이 사는 것만으로도 감사드려요. 우리도 언젠간 식 올려야지. 이제 애기 갖고 하면 며느리로 받아주실 거죠, 엄마? 그건 시부모한테 하는 거 봐서 결정할란다. 아직까지 내 속에 분노가 들끓는다고. 압구정 성형외과 의사로 잘나가는 내 아들이 웬 고졸에 어린이집 선생하고 결혼을 하며 친정엄마는 제주도 해녀한다고? 아휴, 참. 어머님, 제 배경에 대해선 어떻게 바꿀 수가 없네요. 앞으로 어머님, 아버님께 잘하는 며느리 될게요. 죄송해요. 내가 둘째 내외 때문에 고혈압약 먹기 시작했다. 하도 열이 받아서 아직도 잠이 안 온다고. 아이고, 혼인신고하고 잘 사는 애들한테 이제 그만 좀 해요. 첫째 준기는 그래도 호텔에서 성대하게 축복받으며 결혼식 했으니 기분 좋겠다. 네, 아버지. 결혼식 마쳐서 홀가분하네요. 결혼 준비하느라 설아가 고생 많았죠 뭐. 어머님, 저희 호텔 결혼식 꽃장식은 마음에 드셨나요? 부케가 결혼식 꽃장식 때문에 웨딩 플래너가 외국까지 출장 가서 꾸민 거거든요. 그럼 기품 있고 내 맘에 아주 쏙 들더라. 초대된 내빈들도 며느리 잘 얻었다고 어찌나 칭찬을 많이 하든지 내가 아주 어깨가 으쓱했다니까. 사돈 어른들도 아주 교양 있고 대화가 잘 통하더라니까. 참, 사돈 어른들도 미국으로 바로 들어가셨지? 네, 결혼식 마치고 바로 캘리포니아 본가로 돌아가셨어요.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 설아야. 앞으로 애 낳고 하면 더욱 부모님 많이 보고 싶을 거다. 그럴 땐 이 시어미를 엄마처럼 여기고 나한테 연락해. 내가 네 얘기 다 들어줄게. 엄마처럼. <laughs> 너무 감사해요, 어머님. 진짜 제 친엄마 같아서 너무 좋다니깐요. <laughs> 고부간에 아주 보기 좋구나. 우리 아들 둘 다 서울대 의대에 압구정 성형외과를 함께 운영하고 있으니 내가 아들들 자랑 엄청 한다고. <laughs> 그럼요. 우리 아들들이 어릴 때부터 보통 똑똑했나요? 나란히 영재학교 진학하고 천재였죠 뭐.
아휴, 둘째 결혼만 잘했다면 완벽한 로얄 패밀리가 될 수 있었는데. 옥의 티네요, 옥의 티. 엄마, 그렇게까지 말씀하지 마세요. 우리 와이프가 얼마나 착하고 현명한 여잔데요. 옥의 티라뇨. 혜성이도 친정 부모님께 사랑 많이 받고 자란 애라고요. 사랑은 무슨. 입에 풀칠하기도 바빴을 텐데 부모 사랑 받을 시간이나 있었겠냐? 게다가 아빠는 원양어선 타다가 물에 빠져 일찍 죽었다며. 어휴, 집안 꼴 보나마나지 뭐. 어머님, 그래도 아빠가 살아생전에 외동딸인 저를 참 예뻐해 주셨어요. 어머님께서 저희 부모님에 대해 그렇게 말씀하시면 너무 마음이 안 좋습니다. 야, 너 이제 정식으로 혼인신고했다 이거냐? 어디서 말대꾸야? 너 때문에 나빠진 내 건강이나 물어내. 혼인신고 무효소송 내버리기 전에. 아, 여보, 그만 좀 해요. 그냥 신경 쓰고 삽시다. 본인들이 행복하면 됐지 뭐. 완벽한 내 아들을 저런 말도 안 되는 집안 여시가 뺏어갔으니 내 분통이 안 터지겠냐고요. 아 참, 예, 설아야. 너네 집안에도 아직 둘째네 결혼한 거 말 안 했지? <laughs> 네, 어머님. 어머님께서 비밀로 해달라 하셔서 그냥 도련님 아직 총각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어머님, 건강 안 좋아지실 수 있으니까 노염 푸세요. 제가 동서 대신 며느리 역할 잘할게요. 그래, 설아야. 역시 너밖에 없다. 하, 내가 딸이 없어 지금껏 서운했는데 딸 없는 한을 푸는구나. 고맙다. 엄마, 며느리 너무 차별하지 마세요. 저희도 부모님께 잘할 테니 지켜봐 주세요. 너넨 그냥 조용히 알아서들 살아라. 앞으로 경제적 지원은 딱히 없을 테니 그리 알아. 저도 성형외과 의사고 돈도 벌 만큼 버니까 엄마 아버지한테 손 안 벌릴 거예요. 그리고 같은 병원 운영한다 해도 네 형이 원장이고 넌 부원장이니 네 형 몫을 더 챙겨줘야 한다. 알았지? 네, 알았어요. 걱정 마세요. 동서, 뭐해? 어린이집 애들 보느라 바쁜가? 아, 아니에요, 형님. 애기들 낮잠 시간이라 괜찮아요. 점심 식사는 하셨나요? 그럼 방금 어머님이랑 미술관 데이트하고 오는 길이야. 가끔 어머님이랑 압구정 갤러리아 백화점 VIP룸도 다녀오고 명품샵도 둘러보고 그렇게 지내지 뭐. 아참, 동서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말해버렸네.
나야 뭐 주부고 집에 아줌마 둘이나 쓰니까 딱히 할 게 없어서 말이야. 아, 그러셨군요. 저희도 남편이 아줌마 쓰자고 하는 걸 그냥 제 살림 남한테 맡기기 싫어서 거절했어요. 형님은 편하게 사시네요. 내가 한양대 의상학과 석사까지 마치고 미국에 유학 갔다 왔잖아. 패션업계에서도 좀 일했고. 어머님도 미대 출신이시라 우리가 예술적 감각이 통하더라고. 시어머님이랑 너무 잘 맞으니 진짜 친엄마 같다니깐. 네, 형님이라도 어머님께 며느리 도리 해드리니까 제 마음이 편하네요, 오히려. <laughs> 그래? 나 같은 불편해서 그냥 수준 맞는 집안으로 시집 갔을 것 같은데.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형님? 아, 그렇잖아. 시어머니가 반대하는 결혼이라 시댁 친척들한텐 결혼 사실까지 비밀로 하고 혼인신고만 겨우 하고 사는데 자존심 상하지도 않아? 나 같으면 그냥 비슷한 수준의 고졸 남자 하나 잡아서 결혼했을 텐데. 그럼 그 집안에선 최소한 며느리 대접은 받을 거 아냐. 결혼식도 올리고 말야. 애기 낳고 살다 보면 언젠가 며느리로 인정해 주시겠죠. 친척들도 차차 만나면 되고요. 그냥 결혼 허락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 뭐, 그렇다면야 다행이고. 아, 참, 어머님이 동서랑 개인적으로 말 섞기 싫다고 나한테 전달하라고 한 소식이 있어. 네? 그게 뭔데요? 시댁 이모님 딸이 이번에 신라호텔에서 결혼하잖아. 그 시조카도 거의 준 재벌집으로 시집가나 보더라고. 근데 어머님이 서방님만 참석하고 동서는 그 결혼식에 오지 말라시네. 아, 그러셨어요? 아직 친척들한테 결혼한 거 얘기 안 하셔서 그런가? 네, 뭐 어쩔 수 없죠. 아, 참. 그리고 이번 추석 때 난 시댁 식구들이랑 여행을 갈 것 같아. 어머님이 그래도 조상 차례는 모셔야 한다며. 일하는 아줌마들이랑 동서는 추석 전날부터 와서 장 보고 차례상 차리라고 하시네? 가능하지? 빨간 날이라 어린이집은 쉴 거 아니야. 아, 네, 쉬긴 쉬죠. 그럼 저랑 남편만 가서 차례상 준비하면 될까요? 그래, 좀 미안하게 됐네. 어머님이 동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꼴보기 싫어하시는 걸 어떡해. 내가 중간에서 중지할 수가 없네. 어머님 마음이 워낙 굳건하셔서.
아니에요. 형님이 뭐 어떡하시겠어요. 다 제 업보죠. 형님은 금수저로 태어나셔서 좋으시겠어요. 시댁에서 이렇게까지 대우받고. 뭐, 다 부모를 잘 둔 탓이지. 난 그저 공부만 열심히 했을 뿐이고. 암튼 신세한테는 그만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자고. 응? 화이팅, 동서. 네, 형님. 들어가세요. 형님한테 연락 왔는데 이번 추석 때 시댁은 해외여행 떠나신다고 우리 부부만 와서 차례상 차리라네.
뭐? 뭐 그런 경우가 다 있냐? 우리도 여행이나 가자, 여보.
어떻게 그래. 어머니 명령인데. 안 그래도 며느리 대접도 안 해주시는데. 이런 때라도 정성을 보여야지. 아 참, 그리고 당신 사촌동생 신라호텔에서 결혼하는데 나는 참석하지 말라고 하셨대.
아, 뭐? 진짜 내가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해야겠네. 사람을 이렇게 차별하고 무시할 수가 있는 거야? 형수한테는 친딸처럼 잘해주시더니 당신한테는 이게 뭐야? 내가 다 열이 뻗치네 정말. 그놈의 배경, 조건이 다 뭐라고. 우리 와이프가 얼마나 착하고 예쁘고 현명한 여자인데 이렇게 무시하다니.
남편인 당신만 날 알아주면 되지 뭐. 난 그런 생각으로 살아. 우리 애기 낳고 하면 인정해 주시겠지. 그때까진 그냥 시댁 눈밖에 안 나려고 조심해야지 뭐.
내가 정말 미안해. 당신한테 죄지는 기분이라 진짜 맘 같아선 우리 집이랑 연 끊고 살고 싶지만 부모님도 연로하시고 하니 조금만 당신이 참아줘. 나도 중간에서 온갖 멸시 차단하려고 노력할 테니.
그래주면 고맙고. 뭐, 난 워낙 밝고 긍정적인 사람이니 크게 신경 안 쓰고 살고 있을게요. 걱정 말아요.
정말 고마워. 내가 진짜 사람 하나 잘 골랐다니깐. 우리 얼른 예쁜 아기 만들자. 예쁜 가정 만들어서 우리 가족만 바라보고 살지 뭐.
야, 니네 엄마가 우리 집으로 전복이랑 문어랑 보냈더라. 무슨 스티로폼 박스에 잔뜩 싸가지고. 아휴, 품격 떨어지게. 아, 저희 엄마가 해녀이시니 직접 잡으신 싱싱한 해산물 보내셨나 봐요. 그럼 좀 포장이라도 백화점 포장처럼 고급스럽게 하든가. 무슨 돗대기 시장에서 파는 것처럼. 아휴, 뭔가 깨름직해서 일하는 아줌마들 주고 나머지는 끓여서 우리 집 키우는 강아지 사료로 줬다. 개들이 아주 잘 먹더라.
네? 어머님, 그거 산지에서 사 먹으면 정말 비싼 것들이에요. 싱싱하고 품질 좋은 해산물만 골라서 보내셨다는데 남들 주고 애완동물 줘버리셨다고요?
그래, 왜? 안 되냐? 나는 믿을 수 있는 백화점 음식만 사 먹는다. 앞으로 이런 거 보내지 마시라고 해. 혼수도 제대로 안 해와서 미안하셨나 본데. 난 혼수고 뭐고 다 떠나서 그냥 널 며느리로 인정하기 싫다고 네 엄마한테 전해라.
어머님, 혼수는 제가 번 돈으로 세간살이는 다 해왔잖아요.
넌 그야말로 세간살이만 딱 해왔지. 그것도 아주 싸구려로. 너 첫째네 집 가봤니? 걔네 집 가구들은 다 이태리 수입재 한 세트로 쫙 맞춰왔더라. 그리고 걔가 시집 오면서 내 모피 코트며 시댁 친척들 새 옷이며 이불이며 얼마나 바리바리 싸들고 왔는지 아니? 아휴, 넌 어떻게 시댁 부모들 선물은 하나도 안 해올 생각을 하니? 그러면서 며느리 대접은 받고 싶냐?
어머님 죄송해요. 앞으로 살면서 잘해드리겠다는 말밖엔 할 말이 없네요.
첫째 며느리가 미국 파슨스 디자인 스쿨까지 나온 수제자니. 설아가 패션 센스나 미적 감각이 아주 출중하니깐 동서끼리 잘 어울리면서 교양 수업 좀 받아라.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형님께도 자주 연락드릴게요.
그래, 우리 집이 너네랑은 수준이 많이 다를 거야. 그 계급에 잘 맞춰 들어오는 것도 재주다. 알았냐?
네, 노력할게요. 지켜봐 주세요, 어머님. 예, 준혁아. 내가 암만 생각해봐도 이 결혼은 아닌 것 같다. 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 혼인신고까지 하고 잘 살고 있잖아요.
너네가 하도 바득바득 우겨서 혼인신고까진 허락했다만 아직 애도 없고 요즘 한 번 이혼하고 새 장가 드는 건 일도 아니라더라. 널 사위 삼겠다는 내 주위 사람들이 줄을 섰어. 아직 결혼한 거 비밀에 붙이고 있으니 주말마다 며느리 모르게 선이랑도 한 번씩 보자꾸나.
엄마, 미쳤어요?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서울대 의대 압구정 성형외과 의사한다는 게 그렇게 대단한 거예요? 난 내 삶을 열심히 살았을 뿐이고 현명하고 착한 아내 만나서 안정감 있게 잘 살아가려 하는데 대체 왜 이렇게 초를 치는 거예요, 엄마? 제가 행복한 게 그렇게 기분 나쁘세요?
네가 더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본 거야, 이놈아. 네 장모가 해녀로 일하면 얼마나 하겠냐. 아휴, 앞으로 네가 네 친정까지 먹여 살려야 할 텐데. 너도 하수구 구멍으로 같이 빨려 들어가는 길이라고.
저희 장모님이나 외동딸인 와이프나 다들 알뜰하고 검소해서 생활비 몇 푼 들지도 않아요. 저도 벌 만큼 많이 벌고 있고요. 어휴, 이 헛똑똑이야. 그럼 너 애나 좀 천천히 가져라. 며느리가 얼마나 잘하는지 두고 좀 보게. 아니에요, 엄마. 빨리 아기 여럿 낳고 오손도손 행복하게 가정 꾸리고 살 거예요. 앞으로 엄마한테 손 벌리지 않을 테니 신경 끄세요. 저도 이제 지치네요, 엄마.
혜성아, 우리 못 본 지 너무 오래됐다. 결혼 생활은 잘하고 있는 거야? 어, 데이야, 보고 싶다. 나 결혼 생활은 뭐 혼인신고만 하고 살고 있지.
아직도 시댁 반대는 심하고?
어, 그렇지 뭐. 그래도 남편이 중간에서 많이 쉴드 쳐줘서 불행 중 다행이야.
네 남편 형이랑 비슷한 시기에 결혼한 거잖아. 어쨌든 첫째 며느리는 잘해주신다며.
어, 형님은 워낙 금수저에 배경이 화려해서 어머님이 본인과 급이 맞다고 생각하시는지 친딸처럼 잘해주셔. 형님 성이 굉장히 독특해. 판씨라니까? 판씨? 나 아는 언니도 판씨 있었는데. 아 참, 그 언니도 압구정 성형외과 의사 꼬셔서 결혼해서 신분상승했다고 하던데? 니네 남편이랑 형도 같은 압구정 성형외과 의사잖아. 그치? 어, 맞아. 형님 성함은 판설아야. 이름도 독특하지? 뭐? 판설아? 그럼 내가 아는 그 판설아가 맞는 모양이네? 형님 사진 있어? 한번 줘봐. 어? 내가 아는 판설아 맞네? 이 언니 절대 금수저 아니야. 거짓말도 엄청 잘하는 언니였는데 완전 다 속이고 결혼했나 보네. 나 재수할 때 그 언니가 오수인가 육수인가 장수생이었어. 결국 한양여대 전문대 가긴 갔다만. 뭐? 한양대학부에 석사까지 마치고 미국 파슨스 디자인 스쿨까지 졸업했다던데? 아, 미국 얘기도 해? 어, 그 언니가 입이 좀 나불나불대는 스타일이긴 한데 스토리가 좀 길어. 얼굴이랑 몸매가 되니까 전문대 다니다가 잠깐 알바로 화류계에 몸 담았다가 완전히 그쪽으로 빠졌나 보더라고. 그러다 재미교포 손님 하나 물어서 세컨드 자리로 미국 같이 가서 잠깐 살았다고 들었는데. 무슨 일이지? 미국에서 추방당하고 와서 신분 세탁하고 압구정 성형외과 의사 꼬셔서 결혼했다는 소문은 들었어. 그게 너희 시댁 집안일 줄은 꿈에도 몰랐다야. 세상 좁다 진짜. 거짓말하고 살면 안 된다니까?
뭐라고? 그럼 다 뻥이란 말이야? 결혼식에 미국 캘리포니아 사시는 부모님까지 오셨다는데?
아마 다 대역 불렀겠지. 요즘 그런 알바 많잖아. 그 언니 엄마는 돌아가시고 아빠는 알코올 중독이라 연 끊고 산다고 들었어. 흙수저였으니 돈이 필요했겠지. 화류계 들어가서 한탕 쫙 뛰고 돈 좀 모았나 보던데 2차, 3차 가리지 않고 다 나갔대.
헐, 소름이다 진짜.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야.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을 새길 수 있지? 암튼 알려줘서 고마워, 데이야. 나중에 식사 한번 대접할게. 조만간 보자. 알코올 중독 아버지랑은 연 끊었다고요? 오수 육수에서 전문대 가고 룸에서도 좀 몸 담았다던데?
뭐? 지금 그걸 어디서 들은 거야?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난 다 처음 듣는 얘긴데. <laughs> 누굴 얘기하는 거야?
누구긴요. 형님 과거 얘기 읊는 거 아니겠어요? 어떻게 보면 나보다 더 흙수저였을 텐데 그래도 성실히 돈 모아서 혼수도 잘해오고 신분 세탁 능력이 대단하시네요. 아님 거짓말 능력을 칭찬드려야 하나? 참. 그거 누구한테 들은 거야? 당장 말해. 확실히 숨기실 거면 그 특이한 성이며 이름이며 다 바꿨어야죠. 아님 입이라도 무겁든가. 본인 입으로 주위에 자랑 마냥 다 까발려놓고 형님이야말로 신분 상승 제대로 한 거 축하드려요.
<laughs> 동서, 이러지 말고 <laughs> 우리 이성적으로 판단하자고. 그거 시댁 어른들한테 얘기할 건 아니지 설마?
<laughs> 왜요? 얘기하면 안 되나요? 누구나 다 과거 얘긴 창피하잖아요. 이런 사정 저런 사정 있는 거죠 뭐.
정말 미안해. 내가 이렇게 바짝 엎드려 사과할 테니 지금껏 동서 무시한 거 한 번만 용서하고 나 좀 살려줘. 어? 이게 어떻게 얻은 가정이고 기회인데. 나 새삼 살게 도와줘. 어?
전 그냥 사실만 전달할 거예요. 어머님께. 뭐 선택은 어머님께 달렸죠. 어머님께서 그리 좋아하시는 큰 며느리를 그렇게 쉽게 내치시겠어요?
<laughs> 나 아직 혼인신고도 안 했단 말이야. 나 애도 없는데 이 사실 알면 나 이 집안에서 쫓겨나. 제발 동서, 나 좀 살려주라. 동서!
혜성아, 네가 2주 전에 말한 거 다 사실이더라. 내가 흥신소 써서 판설아 걔 과거 다 캐냈다. 심지어 룸사롱에서 몸을 어떻게 굴렸는지 몰라도 임신도 할 수 없는 몸이라더라. 사람이 이렇게까지 악랄하게 다 속이고 시집올 수는 있는 거니? 아휴, 이젠 사람이 무서울 지경이야. 요즘 내가 정신과 다니며 공황장애 약 먹고 있다. 어머님, 제가 다 죄송하네요. 괜히 다 말씀드린 건지 분란만 일으킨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 아니다. 내가 이번 일 계기로 널 다시 보게 됐다. 묵묵히 자기 일 열심히 하면서 부모님께 잘하고 우리 준혁이 맘 편하게 일할 수 있게 내조 잘하고 그깟 돈이며 학벌이며 조건들이 다 무슨 필요니. 그저 너처럼 착하고 진실되게 살면 그만인 것을. 아휴, 지 마누라 일로 우리 중기도 충격받고 걔네 이미 갈라섰다. 뭐 혼인신고도 안 했으니 이혼이랄 것도 없지. 지금 판서라 그년을 고소해버릴까도 생각하고 있다. 어머님, 형님도 흙수저로 어렵게 자라서 아마 그런 잘못된 선택들을 한 것 같아요. 이미 갈라섰다면 고소까진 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본인도 속상하겠죠, 뭐. 그래. 그건 네 말대로 생각 좀 해보련다. 요즘 너무 머리가 아파서 말이야. 아, 참, 다음 달쯤 니네 부부 결혼식을 신라호텔에서 치러줄까 하는데 네 생각은 어떻니? 저희 결혼식이요? 저희야 너무 좋죠, 어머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둘째가 어렸을 때부터 참 착했는데 괜히 그동안 구박한 것 같아서 미안해서 그렇다. 너한테 미안한 거야. 말해 뭐하겠니. 날 용서해다오. 진심으로 사과한다. 너희 결혼식 성대하게 치러주는 걸로 내 마음의 빚을 조금이나마 갚고자 한다. <laughs> 어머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도 며느리로서 정말 잘할게요. 고맙습니다. 저희 부부는 신라호텔에서 많은 하객들의 축복 속에 성대하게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전 곧바로 임신했고 현재 임신 4개월 차 됐네요. 형님은 저희 가족과 완전히 연락이 끊겨서 그 후 소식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라도 시댁으로부터 고소당할까봐 쥐죽은 듯이 조용히 살고 있단 얘기만 들었네요.
아참, 시어머니와는 정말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히도 좋은 동네에 아파트 장만하는데 시댁에서 도움을 많이 주셨네요. 이제 아기 낳고 행복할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와 같이 진실되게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볼 생각입니다. 저희 인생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댁내에서 행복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